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2021년 6월 1일 드디어 도제가 밸런스 패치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밸런스 패치에 대해 좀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스킬 트리 준비했습니다. 사냥, 그리고 전투, 보스 스킬 트리까지 준비했으니까 좀 하나하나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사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도제가 예전에는 사냥이 좋은 편이었는데 최근에 뭐 신규 클래스들이 좀 나오고 다른 클래스들이 좀 발표가 되면서 좀 밀렸어요. 근데 이번에 좀 상향이 되면서 패시브도 추가가 됐고, 또 용오름의 흐름 기술인 이제 벽운이 생기면서 사냥도 조금 좋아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도제는 뭐 기본적으로 시원시원하게 사냥하는 게 일단 이펙트가 파란색이라서 보는 것도 눈도 편하고 사냥도 시원시원하기 때문에 좀 인기가 많은 클래스입니다. 이번 사냥에 대한 부분도 좀 상향이 많이 됐는데, 자, 우선 지금부터 스킬 트리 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 스킬 트리 설명하기 전에 우선 패시브에 대한 좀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밸런스 패치 내용을 보고 패시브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제, 모든 클래스의 기술 피해량이 상향 평준화되면서 도제의 경우 빠른 기술 연계로 적에게 큰 피해를 준 특징이 약해졌다. 공격 및 이동 속도 감소 효과에 걸리면 기술 연계 효율이 매우 떨어져 전장에서 활용도가 좋지 않았다. 이를 보완하고자 새롭게 공명하는 도검이라는 지속 기술을 추가했다. 공명하는 도검은 용얼음 격풍 월강참 기술 2회 사용 시 다음 기술의 치명타 확률은 100%, 그러니까 무조건 치명타 터진다는 말이죠. 다음 기술에 를 적용해서 기술의 피해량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또한 공격 이동 속도 감소 효과를 받을 경우 기술 사용 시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감소시켜 기술 연계 안정성을 높일 수 있게 개선을 했다. 자, 좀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원래 기본적으로 게임에서 적용하고 있는 치명타 확률은 35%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max로 때렸을 때 35%의 치명타 확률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스킬 용오름 격풍 그리고 월강참 다음 기술 두 번을 사용하고 난 뒤에는 100%로 치명타로 때린다는 거는 무조건 이제 고정으로 세게 딜이 들어간다는 소리겠죠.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올리는 치명타에는 또 어떤 게 있습니까? 35% 고정인데 올라갈 수 있는 게 계열이 있어요. 바로 라브리프. 여기에는 라브리프 계열을 쓰면은 치명타 확률이 10%가 더 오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35%인데 45%까지 치명타 확률이 올라요. 그래서 라브리프 계열을 선호하는 거기도 한데, 근데 이걸 100%까지 만들어준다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뭐야, 그럼 35에서 100을 만들어주면 이 라브리프가 쓸모가 없는 게 아닌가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참고로 도제의 주력 기술은 아이브입니다. 용오름 아이브 스킬이고요. 격풍의 아이브 스킬이다. 그러면은 시너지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이 아이브 스킬은 뭐냐면요, 10% 확률로 거의 120%의 추가 데미지를 줘요. 그러니까 한 번 터지면 뽕딜이 어마어마한데, 근데 문제는 뭐냐, 이제 치명타가 100%이기 때문에 아이브가 터질 때 치명타로 무조건 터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아이브가 터지면 120이 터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이제 무조건 240%. 물론 이게 수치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마어마하게 강한 데미지로 무조건 이제 터진다는 거기 때문에 아이브가 터지면은 딜을 좀 누적시키고 뽕딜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늘어났다. 이 패시브가. 그리고 패시브의 이 성능과 이 도제의 기본 스킬 메커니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딜을 우겨 넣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설명드린 내용은 이 내용이죠. 용오름 격풍 월광참 2회 사용 시 10초 이내 다른 기술 치명 타격 증가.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용오름 격풍이 어떤 스킬이냐면은 여기 두 번째가 용오름입니다. 용오름 하나, 용오름, 그리고 격풍. 격풍 스킬이고요. 싸움할 때는 요 두 개밖에 안 써요. 왜냐, 월광창 같은 경우는 super armor 스킬이 아니에요. 이게 월광창인데 요거는 이제 super armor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사냥할 때 좋겠죠. 뭐 사냥할 때 요 다음 스킬 두 개 쓰고 난 뒤에는 이제 뭐 데미지 올라가는 적용될 수 있으니까 사냥할 때만 이제 적용되는 게 월광참이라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투를 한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 용오름, 자, 첫 번째 용오름 쓰고 격풍 쓰고 이 다음부터 이제 치명타 100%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도제 콤보는 용오름 격풍 용오름 격풍이 콤보거든요. 원래는 콤보가 용오름 격풍 용오름 격풍이 콤보예요. 그러면은 두 번 사용하고 치명타가 무조건 터지니까 세 번째 쓰는 용오름의 치명타가 터지는 거겠죠. 1stack, 2stack, 치명타! 1stack, 2stack, 치명타! 요런 개념으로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브 스킬들 안에서 계속적으로 패시브를 이렇게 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뭐 좋아졌다, 이렇게 뒤를 우겨넣을 수 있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패시브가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10초 이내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처음에 스킬을 한 1stack 쌓고 두 번째 쌓고 바로 못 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좀 이따 들어와서 때려도 치명타! 자, 1stack, 2stack, 치명타! 다시 한번 1stack, 2stack, 스킬 쿨이 안 돼. 그럼 잠깐 빠져나갔다 착착 들어왔다가 치명타! 이런 개념으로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그리고 어떤 게 있어요? 공격 이동 속도 감소 효과를 받을 경우에 기술 사용 시 10초간 모험가 피해량 15% 감소 적용. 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동 속도 너프를 당하면 느려지기만 하더라도 무조건 모피 감소가 적용됩니다. 근데 검은사막 모바일의 모든 전투 스킬에는 웬만하면 속도 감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상시 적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거의 상시 적용이라고 봐야 되는데, 근데 이 부분은 근데 아무래도 좀 고투력 유저들이 유리하겠죠. 네, 모험가 피해량 감소에 대한 부분 고투력 유저들은 좀 좋아진 패치다. 투기장 유저, 모험가 피해량 그 투기장 유저나 아니면은 고투력 유저나 또는 이제 태양의 전장을 하는 중고투력 위주로 좋아졌다라고 보신 패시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패시브에 대해서 일단 이해를 하셨죠? 그럼 지금 스킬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는. 자, 사냥 스킬입니다. 사냥 스킬. 사냥 스킬에 당연히 3개 다 들어가야 되겠죠. 패시브에 들어가 있는 용오름, 격풍, 그리고 여기에 있는 월광창까지 당연히 들어가야지 패시브가 계속 발동이 될 거니까 3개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첫 번째는 각수.
두 번째는 용오름, 세 번째는 격풍, 네 번째는 가름, 다섯 번째는 간파배기, 여섯 번째 월강참입니다. 이렇게 총 6개 사용하시면 되는데, 자, 일단 패시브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스킬 2개 이후에 스킬을 용오름, 격풍 그리고 월강참 다음 그 두 번을 사용한 이후 다음 스킬에 치명타가 터지는 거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은 데미지가 센 스킬들을 위주로 구성하는 게 좋겠죠. 근데 이 중에 보면은 간파배기는 데미지가 안 세요. 그러니까 5개로 구성을 하는 게 제일 좋긴 좋은데, 5개로 구성을 하면 문제가 간혹가다 평타를 칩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냥하는 사냥터에서 간파배기란 스킬을 썼을 때 몹이 한 방에 죽는다. 이러면 사용하셔도 되고요. 몹이 한 방에 안 죽는다. 그러면은 빼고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가끔 평타를 칠 거예요. 무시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간파배기 써보고 분당 그 1분당 몇 마리 잡는지 재보고 빼보고 한번 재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이렇게 빼고 넣고는 본인들 마음대로. 간파배기를 넣는다면은 이 간파배기의 치명타 피해량이 적용되면 데미지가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간파배기를 빼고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 넣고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 요거는 약간 본인이 좀 실험을 하셔야 된다. 사냥터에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PVP에 대한 내용입니다. PVP는 스킬을 뭐 쓰는 게 제각각이거든요. 사실 편전 같은 경우는 저는 거의 안 써요. 투기장용이라서 거의 안 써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떻게 쓰냐면은 가름을 두 번 쓰거든요. 이거는 제가 원래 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추천은 아니고 제가 쓰는 대로인데, 보통은 가름을 저는 1번, 5번에 두 번 넣습니다. 전방가드 기술이라서 착착 이 페이지에서도 1번, 이 페이지에서 1번 이렇게 싸움하기 좋아요. 그래서 두 번 넣고 보통 여기에 두 번, 여기 두 번째 편전을 뺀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쓰는 게 제가 쓰는 정석적인 루트입니다. 제가 쓰는 첫 번째 제가 쓰는 거는 가름 전방가드 써주고요. 두 번째 용얼음, 격풍, 그리고 여기서 이제 후퇴배기, 무적기 쓰고요. 또 다시 가름을 여기 씁니다. 네, 요렇게 쓰시면은 태양의 전장할 때 좋아요. 태양의 전장할 때 이렇게 많이 쓰는데, 그 다음에 간파배기 이동기 착착, 그리고 파괴, 그리고 여기에는 힐까지 사용합니다. 이게 제가 사용하는 태전이나 대규모 쟁을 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근데 원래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내용은 뭐냐면은 여기 1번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바로 간파배기가 들어가죠. 왜냐면은 간파배기로 기절한 이후에 용오름 연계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투기장 같은 거 하실 때는 투기장이라든지 일반 뭐 검태나 소규모 쟁 하실 때는 여기 이제 간파배기가 들어가면 돼요. 간파배기를 넣고, 그리고 간파배기를 두 번 넣을 필요가 없으니까 원거리 견제할 수 있는 편전을 넣으면은 이렇게. 앞쪽에 소개해드린 내용은 제가 많이 쓰는 스킬 트리인데 그건 태양의 전장이라든지 대규모 떼쟁을 할 때 쓰는 거고, 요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검은 태양 할 때라든지 아니면 투기장 할 때 이렇게 사용하는 스킬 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월드보스 스킬 트리입니다. 요것도 좀 약간 말씀드릴 게 있는 게 패시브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게 패시브를 최대한 활용할 건지 아니면은 패시브를 최대한 활용하지 않을 건지에 대한, 네, 안정적으로 할 건지에 대한 그런 내용인데 요 부분은 이제 보시는 분들이 조금 실험을 하셔야 돼요. 월드보스 스킬 트리인데 우선은 기본적으로 용오름 들어가고요. 격풍 들어갑니다. 가름, 파괴 들어가요. 파괴 이번에 4개 들어가고 마지막이 간파베이까지 들어가 힐 들어갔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월광참을 넣을지 말지를 고민하는 거예요. 월광참을 넣으면은 패시브가 많이 터져서 패시브가 계속 터지니까 훨씬 더 딜량을 높게 뽑을 수 있느냐. 근데 월광참을 쓰면은 넘어지죠. 슈퍼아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험을 했을 때, 시청자분들 실험을 했을 때 월광참을 넣었을 때가 딜이 더 많이 나오는지 뺐을 때가 딜이 더 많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스킬을 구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월광참을 넣느냐 빼느냐 요렇게, 네, 더 많은 점수가 나오는 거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구섭 크자카나 이제 카란다나 누베르는 빨리 잡혀요. 월드보스가. 근데 무라카 서버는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넘어지는 게 딜 로스가 더 좋은지 안 좋은지에 따라서 이제 좀 많이 등수가 나뉘기 때문에 월광샵 넣고 빼고는 이렇게 본인들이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내용들을 좀 볼 거냐면 제가 좀 투기장을 해봤어요. 투기장을 좀 해봤는데 어떤 걸 걱정했냐면은, 아, 이번에 패시브가 좀 추가가 됐네. 패시브가 추가가 되면서 좀 딜을 많이 우겨넣을 수 있겠다 해서 제가 스킬 개수를 좀 봤는데 생각보다 딜 개수가 낮더라고요. 황폐화 같은 경우는 10레벨 기준이긴 하지만 800% 넘어요. DT의 황폐화 같은 경우는. 근데 난타랑 거의 비슷한 딜 개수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여긴 도제가. 아, 그래 딜이 좀 약할 거 아닌가? 이제 걱정을 했어요. 근데 패시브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니까는 아, 데미지가 세겠구나. 스킬 개수가 좀 낮아도. 그래서 스킬 개수가 왜 안 올렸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는 되더라고요. 자, 좀 전에 투기장을 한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아까 투기장에서 제가 세팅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대로 했어요. 초밥 끼고 그냥 이대로 기술 레벨은 4레벨로. 네, 이렇게 투기장 해봤는데 뭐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딜이 나오는지 일단 보시고 딜이 센 것 같은지 안 센 것 같은지 한번, 네, 느껴보십시오. 자, 일단 지금까지 용오름 격풍이 안 나갔죠? 근데 용오름 격풍이 나간다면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 근데 지금도 보시면 어떤 걸 느낄 수가 있냐면은, 자, 보세요. 자, 첫 번째 용오름 데미지랑 격풍 데미지랑 패시브가 적용되고 나서를 보십시오. 자, 다시 한번 살짝 돌려드리면은, 자, 용오름 격풍을 씁니다. 지금 용오름 요 정도, 격풍 요 정도. 근데 마지막 용오름은 확실히 치명타가 터져버리니까 데미지 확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패시브가 적용이 됩니다.
다음에 이제 홍련분이랑 해봤는데, 참고로 제가 모피랑 세팅한 것도 아니에요. 이건 그냥 한 거예요. 용오름, 격풍, 이제 후퇴배기에서 그 패시브를 써버렸네. 지금 같은 경우는. 네, 패시브를 지금 파이 같은 걸 활용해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조건 세 번째 거는 용오름 격풍 이후에는 치명타 터지기 때문에 방금 파회 활용하는 것도 보고 계시죠, 그쵸? 좀 이따 파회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건데 데미지 보면은 절대 안 약해요. 지금 악션 데미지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용오름, 격풍 이런 식으로. 네. 아이브 데미지, 아이브이기도 하면서 기본적으로 치명타 피해량이 100% 적용되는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근데 세팅을 하고 한 것도 아니야. 그냥 대충 한 거예요. 용오름 뺐다가 격풍. 이제 용오름 데미지가 엄청 세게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투기장 해봤는데, 아, 그래서 딜량이 절대 부족하진 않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뭐 풀 세팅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걸로 해서 그냥 간 건데, 아, 데미지가 좀 센 편이네 라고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일단 영상을 좀 보여드렸고 스킬들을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나머지 어떤 게 바뀌었는지 좀 설명해 드릴 건데, 자, 용오름. 용오름이 1타가 넉백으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띄우기였죠. 넘어뜨리는 스킬이었는데 넉백으로 바뀌었다. 이제 뒤로 민다는 소리예요. 근데 흐름 스킬이 생겨서 뒤로 민 다음에 넘어뜨리는 기술이 됐습니다. 원래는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원래 용오름은 한 방만 딱 나간 스킬이에요. 예를 들어서 원래 용오름 같은 경우는 한 방만 이렇게 나가죠. 원래 이게 용오름입니다. 근데 용오름 심화 이렇게 두 번 나가죠. 이렇게. 그러니까 용오름에 벽운이라는 흐름이 생겼어요. 원래는 한 방으로 용오름이었는데 용오름 벽운 이렇게 스킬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되면서 좋아진 점은 당연히 데미지적인 부분도 좋아졌지만은 이 도제가 싸움을 하다 보면 스킬이 원래 모자랍니다. 모자란데 이렇게 조금 길어짐으로써 그 모자라는 부분을 메꿨다. 네, 딜도 좋아지고 그 모자라는 부분을 메꿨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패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용, 방금 제가 영상으로 파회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렸죠. 네. 파회 아까 전에 막 그 앞으로 나가면서 제가 그 전방가드 하고 있다가 그 투기장에서 쓰는 거 보여드렸는데 어떤 식으로 바뀌었냐면은 일단 파회라는 스킬은 전방가드 스킬입니다. 네, 어떤 스킬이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방을 막고 있는 스킬, 전방 가드, 이게 파회예요. 근데 이 파회가 원래는 상대가 때리면 바로 풀렸는데 이제는 상대가 때려도 안 풀립니다. 이런 게 뭐냐면은 연애에 있는 연애 만월 장벽도 마찬가지죠. 연애 만월 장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방가드를 하고 있어도 때려도 안 풀리고 이제는 내가 원하는 시간에 풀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파괴 때리고 앞으로 그냥 꼬꾸라졌는데 이제는 앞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니시용 스킬로도 쓸 수 있고, 또는 그리고 네, 이동기로 쓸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파괴해서 달려가고 달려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동기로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아진 스킬이고, 이 파괴가 이렇게 이제 유지가 되면서 좋아진 점은 아마 투기장 하는 분들, 왜냐면 투기장은 슈퍼아머나 전방가드 유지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좀 약간 심리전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좀 더 좋아진 것 같고요. 그리고 갑자기 확 이니시를 걸 수도 있으니까 뭐 기본적 필드쟁도 좀 전반적으로 좋아졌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아진 거는 이거죠. 자, 파괴 유지 중에 후퇴배기를 바로 사용할 수 있다. 파괴 유지 중에 후퇴배기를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는 전방가드 막고 있다가 바로 뒤로 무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전방에서 누군가를 막으려고 하는데 얘가 나를 뒤에서 때리려고 하는구나. 그럼 후방이 노려지잖아요. 그럴 때는 전방 막고 있다가 바로 후퇴배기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거, 무적으로 이렇게. 이 부분도 좀 뭐 좋아졌다 볼 수 있는데, 뭐 제가 지금 뭐 밑 아래쪽에 추가된 내용들은 방금 보여드렸던 뭐 이제 흐름 역습 추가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 추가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그런 내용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간파배기인데 요게 좀 아쉬워요. 기술 사용 중 잡기 불가를 추가했다. 간파배기에 굳이 기술 사용을 추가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간파배기는 이거예요. 간파배기 뭐냐면은 이동기예요. 촥촥 이동기야. 여기에 잡기 면역이 필요합니까? 차라리 용오름 같은데 잡기 면역 줬으면 좋죠. 왜냐면은 고정으로 때려야 되는데 원래 이동하면서 잡기를 흘릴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사실 잡기 면역이 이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굳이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이런 데 줬어야지. 주려면은 이런 데 줬어야 했는데 여기에 잡기 면역이 들어가서 이 부분은 좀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좀 설명드릴 내용은 이 부분이죠. 전방으로 회피 기술 사용 후에 다른 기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다. 이거는 뭐 연계 기술이 생겼다는 말인데, 여기 눌러보시면은 기술에 연계 기술이 있습니다. 연계 기술에 가시면 회피, 전멸 이후에 편전 파괴가 빨라. 뭐 이 말은 이게 추가돼 원래 있던 건가? 전방으로 회피 기술 사용 후 다른 기술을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게 개선했다. 전반적으로 패치가 된 건지 이게 정확히 모르겠네. 한번 다시 해볼까요? 전멸 파괴, 전멸 편전, 전멸 파괴, 전멸 용오름. 별로 의미, 별 차이 없는 것 같네요. 네. 크게 이 캐릭을 플레이하는 스타일에는 큰 의미가 <laughs> 없는 것 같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밸런스 패치랑 스킬 트리를 좀 설명해 드렸고요. 일단 좀 약간 예상을 하자면은, 사실 잡기가 없고 잡기 면역이 거의 없는 캐릭이라 제가 볼 땐 좀 대인전은 약할 그 1대1 그 대인전이라고 하는 게 만약 PVP 좀 1대1이나 소규모 쟁에는 딜은 세긴 센데 생각보다 딜을 넣기 힘들 거예요. 왜냐면 말뚝을 받고 때리는데 잡기 면역도 간파배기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잡기 기술도 없기 때문에 딜러로서의 역할밖에 못하니까 어느 정도 투력이 돼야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숙련도가 굉장히 높아야만 쓸 수 있는 캐릭이죠. 일반적 필드에서는. 자, 근데 태양의 전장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특히나 그 모험가 피해량 15% 감소가 엄청난 큰 효과를 받아요. 왜냐하면은 이 검은사막 모바일은 보정이란 게 있잖아요. 이 보정이란 게 있어서 이 태양의 전장 맵에서는 내가 투력이 좀 많이 차이가 나더라도 어느 정도 딜이 안 들어오게 하는 보정이 있는데, 근데 그거를 더 안 들어오게 하는 게 모험가 피해량 감소를 더 시키는 거예요. 또 모험가 피해량을 증가를 올려야만 딜을 또 많이 넣을 수 있고, 근데 그걸 감소시키는 거니까 버티면서 딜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충분히 뭐 태양의 전장에서 이런 식으로 뭐 겹치게 하는 딜러로서 역할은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도제 같은 경우는 좀 숙련도가 좀 필요한 캐릭이고요. 이게 자동으로 싸워도 원래는 옛날에 좋은 캐릭이었는데 그건 좀 옛날 이야기예요. 왜냐면 요즘엔 자동으로 싸우기엔 성능이 좋은 캐릭이 너무 많이 나와서 자동으로 싸우기 좋다는 건 옛날 이야기인 것 같고, 어느 정도 좀 숙련도가 있으시고 그리고 약간 이런 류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괜찮은 캐릭인데, 생각보다 시원시원한 거에 비해서 본인들이 플레이하면 그 정도 성능이 <laughs> 잘 나긴 힘들 겁니다. 잘 나긴 힘들 거고, 좀 냉정하게 얘기해서 태양의 전장에서 중고투력 딜러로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고투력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는 있겠는데 연한테 슬로우 당하면 개빡쳐가지고 욕하지 않으실 분들만 가시는 걸로. 일단은 이 정도로 갔으면 그래도 뭐 중상위까지 올라오지 않았나 싶은데 top 10 진입은 그래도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요? 자, 일단은 뭐 밸런스 패치 리뷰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